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2022년 혹은 2023년에 출시 예정인 현대자동차의 대형 전기차 SUV 아이오닉 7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릴까 하는데요. 최근 출시된 순수 전기차인 현대 아이오닉5와 기아 EV6 그리고 제네시스 GV60까지 모두 CUV라는 장르의 차량이어서 SUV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다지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오닉7은 팰리세이드 크기의 순수 전기차 SUV이기 때문에 다음 차를 전기차 SUV로 바꿔볼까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 아닐까 싶은데요. 2021년 11월 19일 LA 오토쇼에서 전기차 컨셉트 7을 전세계 최초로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컨셉트 7은 아이오닉 7의 기조가 되는 컨셉트카라고 볼 수 있죠. 현재 엄청난 인기를 여전히 끌고 있는 팰리세이드 또한 컨셉트카인 HDC-2 그랜드마스터 콘셉트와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컨셉트 7을 통해 아이오닉 7이 아, 이렇게 나오겠구나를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겠죠. 현대자동차는 몇 달 전 아이오닉 브랜드의 향후 라인업을 공개했는데요. 가장 먼저 출시한 CUV 장르인 아이오닉5와 준중형 세단인 아이오닉6, 그리고 대형 SUV인 아이오닉7까지 2025년 전까지 모두 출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최근 전기차 시장이 워낙 빠르게 확대되고 있어 빠르면 2023년 안에 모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아이오닉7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아이오닉7 또한 아이오닉5와 마찬가지로 현대기아 자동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대형 SUV입니다. eGMP 플랫폼은 모듈화 플랫폼으로서 소형차부터 대형차 그리고 픽업 트럭까지 모두 제작할 수 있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내연기관보다 빠르게 다양한 라인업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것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적 특징으로는 parametric 픽셀 디자인이 적용되어 아이오닉5와 디자인적 특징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며, parametric 픽셀은 앞으로 아이오닉 브랜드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로 자리 잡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장 중요한 배터리 용량은 현재까지 국내 전기차 중에서 가장 큰 용량인 100kWh가 적용될 예정인데, 대형 SUV이기 때문에 100kWh 혹은 그 이상이 적용되어야 맞다고 생각됩니다. 1회 충전 주행 가능거리는 약 483km를 현재 예상하고 있으며, 유럽 기준인 WLTP 기준이 아닌 미국 기준인 EPA 기준이라 국내에서 출시되더라도 큰 차이를 볼 것 같진 않으나 아직 출시까지 꽤 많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500km를 넘기거나 500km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시트 구성은 6인승과 7인승으로 구성될 것으로 예상되고 최대 출력은 313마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출력은 아니지만 전기차는 엑셀을 밟자마자 최대 토크가 발휘되는 걸 감안해 본다면 출력적으로 그리 답답할 것 같진 않아요. 대형 SUV를 가지고 드래그 레이스를 할 건 아니니까요. 출력 또한 주행 가능 거리와 더불어 현재 출시 시기까지 더욱더 개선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더 높은 출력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가장 놀라우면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엔비디아 OS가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지금으로부터 딱 1년 전 엔비디아와 협력을 통해 2022년부터 출시하는 모든 차량에 엔비디아 드라이브를 적용한 운영체제를 적용한다고 밝혔는데요. 시기적으로 봤을 때 아이오닉 7에도 엔비디아 OS가 탑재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엔비디아 OS가 탑재될 경우 지금보다 OTA, 즉 무선 업데이트를 통한 차량 기능과 성능 개선을 더욱 다방면으로 기대해 볼 수 있죠. 물론 그때쯤 되면 테슬라는 더욱더 멀리가 있겠지만 아무튼 아주 기대가 되는 소식이고요. 인테리어는 우드와 패브릭 소재를 적극 사용하여 프리미엄 라운지 느낌을 낸다고 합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주는 가장 큰 이점은 휠베이스를 넓게 사용하여 내부 공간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런 장점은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더욱 큰 장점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 외적으로는 현재 아이오닉5에 적용된 기술들인 flush 타입 도어 핸들과 카메라형 사이드미러, 400V, 800V, 멀티 충전 시스템, V2L 기능까지 공통적으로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모든 메이저 자동차 브랜드들이 앞다투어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국내 전기차 시장으로만 본다면 독일 3사보다는 현대, 기아, 제네시스가 아직까지는 조금 더 앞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는 현재 순수 전기차 전용 플랫폼 기반의 전기차를 단 한 대도 국내에 못 내놓았고 그렇다 할 OTA와 관련된 기능들도 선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에 비해 현대, 기아, 제네시스는 조금 더 앞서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현대, 기아도 현재 테슬라에게는 뒤처지는 게 사실입니다. 향후 자동차 시대를 예측하고 전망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케이스라는 개념인데요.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한번 전달드렸던 부분이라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C는 connected car, connected service를 의미하며 가장 대표적으로는 OTA를 꼽을 수 있겠죠. A는 autonomous, 자율주행을 의미합니다. 현재는 대부분 레벨 2단계이지만 곧 자율주행 단계인 3단계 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S는 shared service입니다. 쏘카나 타다와 같은 서비스가 될 수도 있고요. 현대자동차가 최근에 공개한 로보택시도 이의 일환입니다. 마지막 E는 이미 모두가 하고 있는 electric 전동화입니다. 전동화 안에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mild hybrid, plug-in hybrid도 포함되죠. 가장 먼저 connected의 경우 전기차에서는 OTA로 대표되는 부분입니다. 테슬라는 OTA를 통해 차량 성능은 물론이고요, 자율주행을 포함한 차량과 관련된 전반적인 것들을 무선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을 구입하고 2, 3년이 지나더라도 외관은 비록 구형이 될지라도 성능적으로는 신형과 별다른 차이가 없어져 굳이 신차를 사야 하나 라는 생각까지 들게 만듭니다. 현대기아 제네시스에서도 무선 업데이트를 현재 적극적으로 도입 중이며 그 범위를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테슬라에 비해 한참 부족하기 때문에 엔비디아와의 협업을 통해 앞으로 더욱더 개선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autonomous, 자율주행 같은 경우 테슬라는 오토파일럿을 기본으로 하며 그보다 더욱 진보된 Full Self Driving이라는 완전 자율주행에 가까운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해당 기능에 대한 업데이트는 항상 현재 진행형입니다. 테슬라는 타 브랜드가 라이더 센서를 통해 자율주행을 구현하려는 것과는 달리 카메라를 통해서만 자율주행을 구현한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도 잘 알고 계신 부분입니다. 현대자동차도 곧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G90 Full Change를 통해 자율주행 레벨 3단계를 양산 차량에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그 정확도나 업데이트 부분에서 테슬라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기대와 걱정이 동시에 되는 부분입니다. 아이오닉 7이 출시될 때에는 레벨 3단계의 자율주행 기능 기본 탑재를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는 Shared and Service인데요. 이 부분은 아이오닉 7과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현재 아이오닉 5를 통해 로보택시를 개발 중이며 2023년 아이오닉 5 로보택시를 활용한 무인 자율주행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건 테슬라도 현재 로보택시 서비스 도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로보택시는 정확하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승객을 delivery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일반 택시보다도 더 저렴해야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델 3 혹은 모델 2에 적용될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autonomous, 즉 자율주행이 먼저 선행되어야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일은 좀 걸리겠지만 분명 로보택시는 머지않아 우리가 마주할 현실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마지막 개념인 electric은 전동화입니다. 이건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아도 모두 잘 알고 계시고 직접 체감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미 전기차를 타고 계신 분들, 하이브리드를 타고 계신 분들은 이미 전동화를 경험하고 계신 겁니다. 현대자동차가 이런 전동화 시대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모델명이던 아이오닉을 브랜드명으로 독립시킨 것도 탁월한 결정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래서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형 전기차 SUV인 아이오닉 7에 대한 정보와 케이스라는 개념을 통해 테슬라와 현대자동차의 현 주소와 앞으로 어떤 부분이 기대되는지 살펴봤는데요. 현대자동차는 럭셔리 브랜드인 제네시스, 고성능 브랜드인 N, 그리고 친환경 브랜드인 아이오닉까지 짧은 시간 동안 정말 많은 걸 해냈고 각 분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친환경 브랜드인 아이오닉은 지금까지 보여준 것보다 앞으로 보여줄 것이 더 많은 브랜드이기에 아이오닉7이 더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11월 19일 최초 공개되는 컨셉트 7에 대한 정보도 전달드릴 예정이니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